오늘 1절 말씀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 심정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반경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모든 능력의 역사를 생각해 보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선포하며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첫째도 감사, 둘째도 감사, 셋째도 감사, 넷째도 감사, 계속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그랬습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대가와 값을 지불하고 완전한 자로, 해방된 역사로, 구원의 역사로 인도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속량의 의미는 정한 값을 지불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광스럽고 복된 일을 진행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구속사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천하시고 그리고는 성령님께서 완성하시는 이런 역사가 진행됐는데, 이 3대 역사의 과정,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실천하시고 완성하신 이 일을 우리가 구속사역이라고 하는데, 참 감사하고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2절 말씀 보세요. 시편 107편 2절 시작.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대적의 손에서 속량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첫사람 아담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 권세가 들어왔습니다. 거룩한 반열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던 복된 자가 이제는 거룩을 상실하고 거룩한 삶의 행보도 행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은 선한 길을 추구해 갈 수 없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그런 것을 행할 만한 능력이 이 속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다는 말씀이 거기에서 응하여지는 거죠. 우리의 자의적인 힘과 능력으로는 구원의 역사에 들어갈 수도 없고 완성된 그 영광스러운 그 나라에 함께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따라 해방되고 감격스러운 구원의 역사에 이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5절에 보세요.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우리가 성경 역사 가운데 출애굽의 역사를 잊을 수가 없죠. 오늘 107편의 말씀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에 400여 년 동안 있다가 하나님께서 저들의 부르짖음과 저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지도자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주십니다. 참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거죠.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묻혀서 평생 종살이할 수밖에 없는 저들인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사랑하는 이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해 내주셨죠. 그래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진입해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를 오늘 107편의 말씀 속에 계속 물이 흐르는 것처럼 말씀해 주시고 있죠. 8절에 보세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얼마나 소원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우리가 죽게 되는 것을 그냥 이대로 버리시겠습니까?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해방의 감격과 기쁨을 달라고 얼마나 눈물로 탄식하며 기도했는지. 우리가 출애굽 역사에서 초입 단계에 보면 부르짖어 기도했던 백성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을 향하여서 청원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 임하기를 사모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자, 10절로 넘어가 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원인과 결과. 결과부터 말씀하셨어요. 흑암이 찾아왔습니다. 사망의 그늘이 앉았다고 그랬습니다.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을 당했다고 그랬습니다. 노예가 되고 종이 되었다는 거죠.
이 사슬의 그늘 아래에서 고통당하며 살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이유가 뭔가 했더니 11절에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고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 여정을 살아가면서 정말 큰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의 말씀을 경시하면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명 가운데 우리 인생편에 주신 첫 계명 가운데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그 사는 곳에서 거대한 땅을 기업으로 받고 그리고 생명도 길리라. 여러분, 땅을 차지하고 생명도 길리라고 그랬는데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저 하늘나라에서 복을 누리는 이 생명의 근원적인 기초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한다고 그랬죠. 여러분, 마치 부모에게 불순종한 자녀가 복을 받을 수 없는 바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고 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0절과 11절은 결과와 원인을 말씀하고 있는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나지. 아이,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지. 여러분, 이 말씀의 정의가 그렇게 드러나는 것이죠. 자, 12절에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12절 시작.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여러분, 환난 가운데 부르짖습니다. 눈물 흘리고 탄식합니다. 못 살겠다고 아우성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청원합니다. 여러분, 사사기의 말씀에 보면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죠. 애굽에 400여 년 동안 있던 백성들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셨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3절에 보세요. 이제 그들이 큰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막 초입에 라암셋에서 출발해 왔는데 홍해가 탁 가로막혔어요. 이야, 큰일 났구나. 왜 큰일 난 겁니까? 아, 길을 묻고 돌아가면 되죠. 그런데 뒤에서는 애굽의 철병거가 찾아와요.
추격해옵니다. 바로가 마음이 변심이 됐습니다. 이 사탄의 속성은 그런 겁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 속의 바로의 모습을 보면 사탄이 행하는 행보하고 아주 흡사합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을 주고 축복하고 선대하고 함께 동고동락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척하고 좋아하는 척하고 선대하는 척 흉내만 내는 것이지 진심이 없고 진실이 없습니다. 왜 그런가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리와 같은 바로 그 모습을 가지고 등장했기 때문에 결과는 양을 득탈하고 죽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를 무릎 꿇게 하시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15절에는 하나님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은 신적인 권능입니다. 우리 인생들 피조물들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하신 것이 기적이죠. 우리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역사하신 것이 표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수 없다. 더 말할 수 없다. 무슨 뜻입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해방의 기쁨과 구원의 영광을 누렸듯이 우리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된다는, 예수밖에는 구원자가 없다. 예수의 피밖에는 없다. 바로 그것이 선지자 요나의 사건이고, 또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자들이 놋뱀을 바라본즉 온몸에 독이 퍼져나갔는데 한 번 쳐다보기만 했는데 온몸이 해독이 돼가지고 완전한 새로운 삶이 열어졌지 않습니까? 역시 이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악을 담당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임을 말씀했죠. 자, 보세요. 암울한 상황입니다. 16절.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세뱃장을 꺾으셨음이로라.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 광야에 생활했던 백성들의 불순종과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모습이 없었어요. 오직 불순종뿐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치하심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눈물을 흘리며 탄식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청원한 믿음의 사람들 까닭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죠. 자, 20절 보세요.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말씀은 요한복음 1장에 출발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잖아요. 말씀을 보내었대요. 여러분, 말씀을 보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 구원의 역사로 해석하지 않으면 이 본문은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 주셨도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급파해 주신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갈팡질팡하고 참 답답하고 힘들어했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에게 증거를 보여주셨잖아요. 네가 가는 것이 아니고 네 앞서 군대 대장이 간다 하고서 칼을 빼들고 서 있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먼저 앞장서 가고 계시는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아니고 피조물인 천사가 등장하는 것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일어나 일어나, 내게 경배하지 말라. 여러분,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역사 가운데는 그 모든 영광을 다 받으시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라. 가까이 오지 말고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그렇습니다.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할 때 모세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해 주시고 임재해 주셨죠. 친히 말씀하시고 십계명 두 돌판을 친필로 하나님께서 주셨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것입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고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어다.
우리가 어제는 감사제를 올려드렸죠. 한 해를 마무리 짓고 추수하는 절기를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여러분, 주님 앞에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했죠. 우리가 성경 역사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것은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이 에벤에셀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죠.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흡족해 하시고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인생들이 복받는 비결, 은혜를 체험하는 비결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고 그분 앞에 찬송하고 영광 돌리면 그때부터 탄탄대로 일이 풀려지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누리게 되죠. 28절을 보세요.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예수님께서 물을 걸으시고 또 예수님께서 풍랑을 바람을 꾸짖으시고 잔잔케 하시고 안정케 하셨는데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예수님이 이런 신적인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미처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의 역사를 행하신 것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을, 창조주이신 것을, 전능자인 것을 알도록, 깨닫도록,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자, 33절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며. 여러분, 의인의 반열 속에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점점 점점 좋아지는 역사로, 그러나 악한 자요 불순종한 자에게는 점점 점점 퇴락의 길로 나가도록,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부여 의지 없어 손들고 왔습니다. 항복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여러분, 그때부터 막힌 문도 열려지고 철벽 여리고성과 같은 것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이죠. 자, 38절입니다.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겸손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죠. 우리가 어제 신명기 8장 말씀에도 분명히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8장 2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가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겸손케 하나님이 그 과정을 경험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도 일치됨으로 재해석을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심정으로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앞에 청원하고 나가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우리 주님이 하셨다고 영광 돌리면 여러분, 하루 이틀 1년 2년 10년 20년 날이 갈수록 해가 거듭할수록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자, 말씀을 마칩니다. 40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부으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신다. 여러분, 고관은요, 거만한 자를 상징하는 겁니다. 궁핍한 자는 겸손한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43절 결론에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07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하나님 앞에 일거수일투족을 맡기고 살라고 결론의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하루도 이 믿음 가지고 이 은혜 가지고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신나와 깰란 할랄리라와 시시냐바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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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실란 열라 하나님의 센나와 깼나와 시신나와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시냐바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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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실란 열라 하나님의 신나와 깰란 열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시냐바. 주께서 눈동자가 지켜본다를 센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실란 열라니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세스나와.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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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션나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사사사사나와 끼띠니야 바바바바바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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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아버지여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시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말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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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사사사사나와 끼띠띠니야 바바바바 맘말라니 올라올리시시니야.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한다라 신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셀라니 올라니 올라니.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사사사나와 끼니와라와 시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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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니와 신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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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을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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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리시시니야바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시니야바 빠마말라니 올라올리시시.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니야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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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말라니 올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산나와 깼나와 시시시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신나와 깼나와 깼나와 세스나와 겠니와 시시니와 바바바바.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셀란니올라 시시 하나님의 셀나와 깼나와 세스나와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시니와 바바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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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셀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센나와 깼나와 시스니아 바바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니아. 아버지여 하나님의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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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셀나와 깰라니올라 올리시시니아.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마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센나와 깼나와 시스니아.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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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를 션나와 깼나와 시스니아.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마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센나와 깼나와 시스니아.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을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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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주여. 오 주님.